내가 우리 집 며느리 하나는 정말 잘 뒀다, 잘 뒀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집을 해올 수가 있어? 네 덕분에 내 아들이 혼수를 해왔는데 신혼을 이렇게 시작하는 어디 있겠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머님. 결혼하고 나서 처음 신혼집으로 이사한 날, 저는 정말 이게 꿈인가 할 정도로 좋았어요. 아직까지 은행 빚은 있기는 한데 그게 뭐 되나요? 저희가 주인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게 말이야. 나도 우리 며느리 덕 좀 보겠어. 그동안 우리 집안이 돈 때문에 허덕이고 있었고, 사실 이번 결혼도 돈 때문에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너가 정말 흑기사처럼 떡하니 나타나서 우리 아들을 구원해주는데 어찌나 행복하던지 모르겠다. 너가 인성적으로 뛰어난 것도 맞지만 돈도 참 많아서 좋아.
에이, 어머님 저도 월세살이하고 전세살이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돈 나갈 거 나가면서 꾸준히 돈을 모으는 게 정말 힘들었다고요. 이제는 내 집 마련도 했으니까 돈을 더 세이브할 수 있어요. 앞으로 더 좋은 집을 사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 할 거예요.
그래. 우리 며느리가 그동안 많은 고생을 해왔구나. 덕분에 우리 아들도 돈 모으면 나갈 곳이 많이 줄었어. 열심히 모아서 서로를 위해 쓰면 얼마나 좋겠니? 그러면서 네 시어머니도 알뜰히 챙기고 하거라. 나는 너가 잘할 거라고 믿고 있다, 며느라.
어머님도 당연히 챙기고 그래야죠. 제가 뭐라고 저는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저를 위해서 쓰는 것보다는 가족이 최우선이에요. 제 생각은 달라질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어머님.
너가 그렇게 말해주니 나는 너무 고맙구나. 내가 오랜 세월 동안 살아오면서 너무 힘들었어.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못 먹고 하고 싶은 거 제대로 못하고 우리 아들 키우기도 벅차서 돈만 쓰고 그랬는데 우리 예쁘고 착하고 돈 많은 며느리 얻어서 호강하는구나. 앞으로도 잘 부탁하마, 며느라.
그래요, 어머님 혹시 이번 주 시간 괜찮으실까요? 다른 건 아니고 어머님이랑 백화점 가서 쇼핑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봄 시즌도 돼서 옷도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겸사겸사해서 쇼핑도 하고 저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게 정말이니? 너가 사고 그러는 거야? 그런 거라면 나는 정말 오케이고 좋다, 며느라. 우리 며느리 최고야, 최고. 아주 좋은 것들만 나한테 주는구나. 그럼 이번에 현대 최고 백화점으로 갈까? 거기가 비싼 것도 많이 팔고 명품도 많아서 좋아.
그래요, 어머님 그러면 현대최고백화점으로 가요. 원하시는 거 제가 이번에 다 사드릴 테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오세요.
어머님 고기 좋아하시잖아요. 스테이크도 썰게 해드릴게요.
어머, 그게 정말이니? 고맙구나, 며느라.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거기 가서 한번 보자꾸나.
제가 결혼을 한 시댁은 생각보다 경제적으로 가난한 집안이었습니다. 저는 그 남자를 사랑했기에 결혼하자는 제안을 승낙했고 제가 집을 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집을 해온 것에 대해 이 집안 사람들은 저에게 고마워했고 저도 그에 대한 보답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제 돈을 마치 자기 돈인 것처럼 인식하기 시작했고 점점 선을 넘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느라, 다른 건 아니고 이번에 내가 청소기가 고장나서 집 청소를 할 수가 없단다. 이 나이 먹고 허리 숙여가면서 빗자루질 할 수는 없잖아. 너가 이번에 나 청소기 좀 하나 사주면 안 되겠니?
청소기요? 지난번에 어머님 로봇 청소기 사드렸잖아요. 굳이 허리 숙여서 청소 안 해도 알아서 해줄 텐데. 살 필요가 있을까요? 그거 켜두면 집안 모든 곳을 청소해줘요. 굳이 어머님이 나서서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거는 맞는데 아무래도 자동이다 보니까 내가 해야만 깨끗해지는 구석들이 있단 말이야. 좋기는 한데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다. 무선 청소기 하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되겠니? 내가 인터넷에서 알아보니까 대충 100만 원 정도 하던데.
무선 청소기가 100만 원이나 해요? 유선 청소기 엄청 고급으로 사도 100만 원 안 넘을 텐데. 어머님 너무 무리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저 요즘에 벌이도 적어서 힘들고 그래요.
에이, 너한테 100만 원이 무슨 큰 돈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지 말고 하나 사주고 그래야 며느라. 내 평생 소원을 이뤄주는 건 너밖에 없잖아. 너가 안 사주면 누가 사줄 수 있겠어? 우리 아들은 쪼잔해서 이런 거 사달라고 하면 거부해. 너밖에 사줄 사람이 없다 이 말이라는 거야.
어머님이 사고 싶은 청소기 보내주세요. 제가 한번 보고 괜찮으면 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아두세요, 어머님. 지난번에 명품도 사드리고 가전제품도 바꿔드렸는데 한 달도 안 돼서 계속 이러시면 저도 곤란해요.
그래 며느라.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단다. 사이트 보냈으니까 확인해보고 결제해줘라. 고맙다 며느라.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며느라, 오늘 상견례하고 오는 길인데 네 시누이 조금 있으면 결혼한다.
아가씨 결혼한다고요? 지난번에 사귀고 있는 사람 있다는 건 들었는데 드디어 결혼하는군요? 날짜는 언제로 잡았어요?
날짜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돈이 없잖아. 그래서 너한테 염치를 무릅쓰고 부탁 좀 하려고 해. 너가 그래도 우리 집에서 돈이 가장 많으니까 말이야. 집은 남자 쪽에서 해온다고 하는데 혼수며 결혼식은 우리 쪽에서 하기로 했는데 어찌 돈이 없다. 1억만 좀 너가 만들어주면 안 되겠니?
1억이요? 어머님, 제가 1억이 어디 있어요. 집 사고 얼마 전에 어머님한테 이것저것 사드려서 저 가지고 있는 돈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무슨 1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는 거예요.
너가 안 된다면 너희 친정에 이야기해서라도 좀 만들어줘라. 부탁한다, 며느라. 그동안 우리가 너한테 잘해주고 했잖아. 빌려주는 거니까 꼭 갚도록 할게. 그러니까 제발 만들어줘.
어머님은 맨날 저한테 이런 부탁만 하신다니까. 알겠습니다. 어머님, 제가 한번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볼게요. 일주일 후. 어머님, 방금 1억 입금 완료했습니다. 그동안 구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남편이랑 상의한 끝에 구한 돈이니까 소중히 써주세요.
뭐? 우리 아들하고 상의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설마 너 이 돈 대출 받아서 나한테 주고 그런 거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맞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달라고 하시길래 남편 꼬드겨서 남편 이름으로 신용대출 받았어요. 공무원이고 해서 돈도 많이 나오던데요? 언제까지 제 돈을 쓸 수는 없는 입장이잖아요.
너는 왜 네 맘대로 내 아들 이름으로 사채를 쓰고 그래? 내가 언제 너한테 돈 빌려달라고 했지? 우리 아들 이용해서 돈 가져오라고 했니? 며느리 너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영약하구나?
에이 같은 돈인데 왜 그래요, 어머님? 그럼 제 돈 쓸 때는 그동안 왜 뭐라고 안 하셨어요? 좋다고 쓰셨으면서 남편 돈 조금 썼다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 집에서 남편 내쫓을까요? 그럼 월세 내고 살라고 말할까요? 말만 하세요, 어머님.
아니, 그건 아닌데 며느라. 그래도 내가 말한 게 있는데 너는 듣는 척도 안 하고 그렇게 하니까 내가 서운해서 말한 거야. 우리 아들 쫓는다거나 그런 말은 하지 말거라. 아무튼 1억 고맙다. 잘 쓰도록 할게.
그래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우리 서로 배려하면서 살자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머님 용돈이며 뭐 사드리는 거 일체 없습니다. 그동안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네요.
제가 준 1억이 남편의 돈이라는 사실을 공개하자 시어머님은 저에게 버럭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제가 하는 말들을 듣고 금방 조용해졌고 수긍하는 듯 보였습니다. 시어머님은 그렇게 받은 1억을 남편에게 다시 돌려주고 빚을 갚았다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돈이 필요한 목적이 아니었고 제 돈이 필요했던 겁니다. 이 사건이 있고 난 후부터 저에게 돈 달라는 이야기를 일체하지 않는 시어머님입니다.
요즘 몸도 좋지 않고 컨디션도 안 좋고 그러네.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정말 몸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 아닐까? 내가 이런 상황이 되었다는 게 정말 마음 아프고 싫다. 병원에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은데.
그래. 그 정도 컨디션이면 병원에 가보는 게 좋을 듯. 요즘에 밤낮으로 일교차가 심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도 감기 증상 보이는 사람들이 많은데. 당신이 딱 그런 상황인 것 같다 이 말이라는 거지.
정말 감기라면 다행이라는 건데 몸이 정말 내 몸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 먹어도 먹어도 계속해서 살이 빠지는 느낌이라고 할까? 몸이 외적으로 아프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는데 뭔가 효율적이게 돌아가지 않는 느낌이 든다니까.
그거는 당신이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사람이 태어났으면 운동을 해야 하지. 어떻게 하는 게 먹고 자고 싸고밖에 없어. 그런 활동들을 전혀 안 하니까 생기는 문제들이라고. 말도 안 되는 약한 말들 하지 말고 그 시간에 운동장 10바퀴나 뛰고 돌아와. 그러면 지금 아픈 게 싹 하고 사라지지. 하여간 약한 소리만 한다니까.
자기야, 그게 아니라 운동 부족이었다면 다 알지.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그런 느낌이 아니야. 당신도 알다시피 내가 그렇게 비만하거나 그렇지 않잖아. 남들이 볼 때도 평균 체중이고 몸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도 않는데 그런다는 건 정말 무슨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당신 몸이 무슨 의사야? 나한테 맨날 하는 말이라고는 정말 핑계를 대는 것밖에 없다니까 그런 말 하지 말고 제발 그 시간에 운동을 좀 해봐. 지금도 봐봐. 아프다는 핑계로 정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러면서 핸드폰만 보고 있고 답답하다 답답해.
아니, 그럼 정말 아픈 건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정말. 그리고 당신은 내가 맨날 아픈 것처럼 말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1년에 나 한 번 아플까 말까 한 사람이야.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많이 아픈 것 같아서 당신한테 말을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사람을 슬프게 말을 하는 거야? 공감이라는 걸 아예 안 해주는 거야?
공감해준다고 지금 상황이 나아지고 그러냐? 그런 거는 단 하나도 없어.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하여간 요즘 여자들은 정말 남자들한테 자기 감정에 대한 공감만 원하고 그런다니까. 현실적인 부분을 전혀 못 보고 말이야. 아무튼 계속 그렇게 누워 있어봐라. 뭐가 변하나? 단 하나도 안 변하지.
지금 핸드폰 하는 것도 지금 건강검진 받아야 할 것 같아서 미리 예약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하는 거지. 이번에는 정말 몸이 많이 이상하고 그렇다는 거야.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아직도 안 좋아지고 있는 거 보면 정말 이번에는 많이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 돈이 조금 들지만 건강검진을 받아야 할 것 같아.
받던지 말던지 그거는 당신 알아서 하고 그거 처리하고 나가서 운동장이라도 뛰고 와라. 그래야 지금같이 거북한 속이 더 좋아지고 그럴 거니까. 당신 그렇게 계속 누워있으면 건강만 나빠지고 그래. 내가 봤을 때는 운동 부족이니까 그걸 해결하라 이 말이지. 나 봐봐, 아픈 곳 하나 없이 잘 지내고 그러잖아.
3주일 후 건강검진을 마치고 결과가 나왔는데
자기야, 나 건강검진 마치고 결과 나와서 간 쪽에 이상하게 보여서 조금 더 정밀하게 검사해보니까 이번에 간에 크고 작은 암들이 보인다고 하더라. 이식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 이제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 그동안 몸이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런 게 다 이런 이유에서였어.
너 제대로 알아보고 병원에 간 거 맞아? 거기 의사 선생님 아주 돌팔이 아니냐고. 운동 부족인 너가 어떻게 거기서 암이 나오냐? 그냥 너가 인정하기 싫어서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내가 설마 내 생명과 직결된 일들 가지고 거짓말을 치고 그러겠어? 나는 절대 안 그래. 그리고 내가 간 병원은 암 전문 병원이야. 이곳에서 모든 것들이 다 나오고 그런데 지금 내 상태가 그렇다 이 말이라는 거지. 지금 이렇게 당신하고 이야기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이제 이식받을 사람을 찾아야 한다 이 말이야.
잠깐만, 이식이라고? 설마 너 우리 가족 중에 이식할 사람을 찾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거 이식하고 나면 몸에서 떼어가는 거라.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내가 정말 오늘 내일 할 수도 있다고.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시댁 부모님들에게 일단 사실을 알리고 어떻게 할지에 대해 조금 더 알리면서 생각해야 돼. 아무나 이식을 해줄 수가 없다 이 말이라는 거지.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알기로는 암이라는 게 병이 없는 병으로 알고 있는데 당신 지금 그거를 우리 가족한테 퍼뜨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부정 탈 거 같으니까 그냥 이혼하자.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 피해 입어서 암에 걸리면 보상금 요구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준비 잘 해둬라.
뭐야, 지금 내가 아픈 상황이 되니까 당신 나랑 이혼하겠다 이 말이야? 이식 받아서 회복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가장 가까운 남편이 나를 버리겠다고 말하는 게 지금 말이 되는 상황이냐고. 그동안 내가 당신한테 해준 게 뭔데 이렇게까지 냉정하게 대하는 건데.
그러니까 너가 알아서 건강관리를 잘 했어야지. 아무튼 나는 모르겠고 네가 알아서 회복하고 잘 지내도록 해. 네 건강은 네가 알아서 챙기는 거지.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 가족한테 옮기라도 하면 당신한테 보상금 요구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무슨 암이 전염병이라는 헛소리만 하고 있는 거야. 그래, 원한다면 이혼해줄게? 지금 아픈 상황 속에서 내가 이런 판단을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원해서 하는 이혼이니까 재산 분할은 없을 줄 알아라. 결혼할 때 가져온 내 집과 내 자동차는 내가 챙긴다. 당신은 그냥 몸만 나가면 돼.
뭐야? 내가 그래도 이 가정에 이뤄놓은 게 있는데 아무것도 못 가져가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지금 당신이 병 걸려서 이혼하는 마당에 그래도 되는 거냐고.
그렇게 돈을 받고 싶으면 법원에 이혼 관련 소송을 진행하던가. 그게 아니면 아무것도 못 받는다고 생각하라고. 아, 오늘부터 당장 나가면 되겠다. 우리 가족들이랑 주변 지인들한테 내 목숨을 살려줄 사람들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니네 집안 사람들 건강도 비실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잖아.
당신이 우리 집안 사람들이 비실한지 아닌지에 대해 어떻게 알아? 헛소리하지 말고 난 당신하고 이혼하는 건 확실한데 집이나 돈이나 하나 정도는 재산 분할 받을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소송도 마다하지 않고 다 받아낼 거니까 말이야. 나를 너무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각오하라고.
각오는 무슨, 어디 한번 알아서 해보도록 해. 그리고 지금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어이, 잠깐만, 그거는 아니잖아. 우리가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그래도 며칠 동안만 여기서 지낼 수 있게 해주라고. 어차피 당신 아파서 병원에서 한동안 지내고 그럴 거 아니야? 나는 무조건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말 하지 말고 제발 부탁이야, 자기야. 한 번만 살려주라고.
제가 아프다는 이유를 가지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이혼하려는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던 남편은 결국 저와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단 한 푼도 받아내지 못하고 이혼을 하게 되었고 간암에 걸린 저는 친가에서 저희 동생과 간이 일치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결국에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수술 후 6개월이 지난 지금 경과가 좋았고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간암으로 인해 완벽한 혼자가 되었지만 가족과의 사랑으로 인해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 남자를 만나는 것보다는 저와 제 가족들을 더욱 챙기면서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문을 들어보니 그 남자 아무것도 없어서 시댁으로 들어가서 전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한 바가지 들으면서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말이라도 좋게 했으면 같이 사는 건데 그동안 정말 같이 사는 동안 말이 힘들었거든요. 혼자가 된 지금이 오히려 편하고 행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생각하는 건데 너는 정말 많이 변했어. 결혼하고 나서 다른 며느리들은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를 챙길까 생각한다는데 너는 그런 거 하나 없이 그냥 네 맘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다 이 말이야. 나를 위해서 해주는 건 하나도 없고 연락도 내가 먼저 해야지 받는 네 모습을 보면 내가 잘못 키웠나 싶다.
어머님, 그게 아니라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그래요. 솔직히 말하면 주말에도 일하고 일주일 내내 일하다 보니까 어머님에게 연락한다는 것 자체를 까먹고 살 때가 많다고요. 제가 지금 상황이 어렵다는 걸 어머님이 이해해 주셨으면 해요. 이렇게라도 제가 돈을 벌지 않으면 생활 유지가 안 되어서 말이에요.
생활유지? 돈은 우리 아들이 다 벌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체 무슨 생활유지라는 거니? 며느라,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너가 우리 집안 먹여 살리는 줄 알겠다. 막말로 너가 너한테 용돈 한 번을 준 적이 있어?
뭐 있어? 우리 아들이 나한테 주는 건 봤어도 내가 너한테 받은 적은 없어.
어머님, 남편이 주는 게 제가 주는 거랑 섞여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적은 돈도 아니고 한두 푼도 아니고 누가 되었던 간에 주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섭섭하게 말씀하시는지 참. 그리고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그냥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여간 요즘 애들은 당돌함을 넘어서 정말 네 가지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 너 결혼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하지는 않았잖니? 왜 이렇게 사람이 변해버린 거야? 내가 뭐 큰 거 바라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밥 사주고 선물 사주고 그런 게 어려워? 회사 생활하면 돈 벌고 그럴 텐데 말이야. 그거 벌어서 다 어디다 쓴다고. 네 맘대로 돈을 쓰고 그러는 거야.
생활비 쓰고 저희 부모님 용돈 드리고 하면 돈도 부족하고 그래요. 누군가를 신경 쓸 수 있는 여력이 없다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어머님 생신 있어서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고 생일 선물 원하는 거 사드렸잖아요. 그런데도 저한테 그런 요구들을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너무하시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며느라 생일에는 당연히 받아야 하는 거야. 내 주변 아줌마들은 며느리가 항상 챙겨준다고. 많으면 일주일에 3번 이상 적으면 한 번은 밥 사주고 선물 사주고 용돈 챙겨주는데 너는 뭐야? 그런 게 하나도 없어. 며느리라고 딸랑 하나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돼. 내가 볼 때는 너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지?
그 사람들은 부자니까 돈벌이 안 해도 되니까 그러겠죠. 저는 돈이며 시간이며 다 부족한데 제가 어떻게 그래요? 어머님한테는 죄송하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상황이 쉽지 않아서 얼마 전에 은행도 다녀왔어요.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됐다. 내가 며느리인 너한테 이야기해봤자 뭐 하겠니? 벽 보고 이야기하는 느낌이 들어. 네 생각만 하고 어떻게 내 생각은 하나도 안 하고 그러는지 참 답답하다는 생각만 가득하는구나. 됐고 앞으로 우리 아들하고 연락하고 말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라.
그날 저녁.
울 부모님하고 이야기해보니까 당신을 정말 답답해하더라. 시댁 쪽은 챙기지도 않고 자기 친정만 챙긴다고 아주 말이 많아. 그래서 당신한테 하는 말인데 당장 내일 주말이잖아. 울 부모님들 모시고 제주도 가기로 결정했어. 당신은 어차피 바빠서 가지도 못하니까 그런 줄 알아.
답답한 건 난데 참 어머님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 뭐 어찌되었건 당신이라도 어머님 챙겨준다니까. 나는 어차피 내일 일해야 돼서 제주도는 못 가게 될 것 같아. 당신이 어머님 챙겨서 잘 놀고 오면 될 듯 싶다.
너는 또 우리 엄마를 죄인 만드는 말투로 말을 하는 거냐? 시댁 부모님 모시고 좋은 곳 다녀온다고 하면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가 용돈이라도 줘야 하고 그런 거 아냐? 너는 어떻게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잘 다녀오라는 말만 해?
됐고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할 테니까 500만 원 나한테 보내. 그 돈으로 울 부모님 맛있는 거 사드리고 선물도 사주고 할 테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500만 원. 그 금액이 누구 집 강아지 이름인 줄 알아? 당신이 말한다고 해서 나올 금액이냐고? 지금 우리 집 힘든 상황인데 무슨 3인 가족 제주도 가는데 500만 원이나 달라고 해. 진짜 어이가 없다 없어.
지금껏 너는 우리 부모님한테 효도 한번 안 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효도하고 그러는 거지 뭐가 어이가 없다고 그래. 결혼하고 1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한 당신이 어이가 없어. 잔말하지 말고 500만 원 당장 내 통장으로 보내. 우리 엄마가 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밤 잠을 설친다. 그래서 이번에 병원 가봤더니 무슨 안 좋은 일 있냐고 하시는데 이게 하루 이틀이어야지.
나 때문에 밤잠을 설쳐? 내가 밥 한두 끼 안 사줬다고. 어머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야, 지금? 이야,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 그렇지 않아도 내가 지난번에 생일 선물 사주고 진짜 좋은 식당에서 밥 사준 건 생각도 하지 않는 모양이다.
이미 지나간 이야기를 왜 하는 거야 지금? 됐고 500만 원 당장 나한테 보내. 이번 기회에 우리 엄마 마음 좀 돌려놓으라 이 말이라는 거야. 돈 없으면 카드라도 보내라. 그거 가지고 놀고 먹고 하면 아마 기분 금방 좋아지고 그러실 거니까 당신이 걱정할 거 없어.
카드를 보내라고? 진짜 웃기는 사람들이구나. 아, 그렇지 않아도 얼마 전에 은행 다녀와서 카드 만들었는데 그거 가져가면 되겠다. 내가 사진 보낼 테니까 집에 오면 그거 챙겨서 가져가면 돼.
뭐야? 이 카드는 내 이름으로 된 마이너스 카드잖아. 아니, 이걸 언제 만든 거야? 설마 어젠가 당신 은행 가서 나보고 동의한다고 한 게 이거를 만들려고 동의한다고 말한 거야? 어제 일이 바쁘고 정신없어서 그냥 다 알았다고 한 건데 정말 이걸 만들 줄은 몰랐네.
당신이 벌어들인 돈은 어디다 훔쳐놓는지 내놓지는 않고 내 돈으로 네 엄마 용돈 주고 생활비 쓰고 그러잖아. 돈을 안 주니까 이렇게 카드라고 만들어서 써야지. 이번 여행을 그걸로 네 가족들 비용 충당해. 앞으로도 네 엄마가 뭐 하고 싶다고 할 때 그 카드 주고 그러면 해결될 거 아니야?
우리 엄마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라 당신이 주는 거야. 한두 푼도 아니고 우리 엄마가 자기 아들 돈 쓰는 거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고 뭐 하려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고. 그러지 말고 당장 나한테 돈 보내라. 나 이번 달도 여기저기 돈 쓰는 곳이 많아서 마이너스라고.
생활비도 안 내, 용돈도 안 줘. 대체 어디다가 돈을 쓰는 걸까 궁금하네. 이 집도 월세는 내가 내는 것 같은데 말이야. 어떻게 보면 내가 니네 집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아. 나 혼자서 힘든 삶을 살아가는 느낌이라고.
그거는 당신 착각인 거 알아? 일을 자기 혼자만 하는 줄 아는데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500만 원이나 보내. 내가 괜한 이야기를 꺼냈다는 생각이 든다. 카드는 그냥 그 자리에서 파기시켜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500만 원을 왜 보내?
니네 가족들이랑 가는 여행료는 네가 충당해. 그리고 연락하지 마라. 당신이랑 이혼할 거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내 가족이 아니라고.
남편과 맞벌이를 하였지만 이상하게도 돈을 벌고 쓴다는 느낌을 저만 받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를 버는지 어떻게 쓰는지조차 모른 상황이었고 모든 비용은 제가 벌어들인 돈에서 나눠졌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어머니는 저를 압박하기 시작했고 남편마저 남의 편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자 저는 이혼을 결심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저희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한다는 남편은 알고 보니 백수였고 출근을 하고 어디서 놀고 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제주도 비용을 달라던 이유도 그 사람이 돈이 없으니 저에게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그렇게 이혼을 한 후 그 집안 사람들은 완전한 빈털터리가 되었고 저는 혼자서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